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집은 바로 이 집인데요. 아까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이게 아쉽게도 끊기는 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네, 바로 이렇게 영상이 날라갔어요. 네. 그래서 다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대지만 무려 백육십사 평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넓은 네, 대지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건물은 삼십팔 평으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네, 건물도 작은 평수는 아닙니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여기는 신유리라는 곳에 있고요. 저희가 오늘 여기에 계속 있어요. <laughs> 아무래도 손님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하루 종일 있는데, 오늘 제가 촬영하는 곳은 바로 이 집입니다. 네, 대지는 백육십사 평, 그리고 건물은 삼십팔 평으로 일 층, 이 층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로 올라가 있는 요 집은요. 어, 여기가 미군 렌탈로 굉장히 유명했어요. 워낙에 집을 잘 짓기로 소문난 씨엔씨 건설에서 다 지은 건데, 도로폭 한번 보실까요? 네, 치-, 차량 진입하기가 매우 수월한 곳이고요. 만약에 차들이 진입을 했었을 때 요쪽 공간 역시도 네, 분양을 해도 될 만한 그런 엄청 큰데 차량 흐름이 쉬우라고 또 여기도 다 도로로 뺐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은 바로 요 집이고요. 네, 만약에 조금 여유가 되신다고 했었을 때는 직각석축을 딱 쌓아서 요 지금 빠지는 요 잔디 마당을 딱 올렸을 때는 마당이 굉장히 넓어지겠죠. 한다면요, 바로 앞입니다. 네, 여기는 저수지 view를 볼 수 있는 좀 전에 저희가 촬영을 했던 집과 굉장히 가까운 곳입니다. 여기는 네 분 이상을 저희 오케이부동산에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요. 이웃분들, 한국분들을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는 곳입니다. 네, 벌크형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수지는 바로 이쪽입니다. 네. 저수지 같은 경우에는요, 어, 산책로가 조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둘레길 조성을 한다고도 했는데, 어, 여기 지금 거주하시는 분들 말로는 한 바퀴를 뺑 돌았을 때 한 시간 정도의 산책 코스가 된다고 하시네요. 네.
도로 조건 좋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음봉은요, 평택에서도 가깝고 직산역에서도 가깝고요. 그리고 신불당에서도 가깝고, 신불당, 직산, 평택 중간 사이에 있는 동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봉면의 신유리에 나와 있고요. 도로 조건 잘 되어 있고, 네, 펜스 완벽하게 쳐져 있는 요 주택입니다. 네, 바로 여기고요. 어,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네, 요 집이고요. 마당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로 건물의 정면 모습이고요. 어, 저 나무가 조금 싫다 그러면 벗겨내시면 됩니다. 네. 끝에 마당을 갔었을 때 옆집도 대형견을 키우시는데 마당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어노는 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네, 이렇게 도로 조건 빠지는 거 없이 백육십사 평이 모두 다 네, 요 토지 안에 있습니다. 네. 어머님들 여기에서 앉아서 아이들 뛰어노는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앉아서 단지가 약간 이국적인 모습이에요. 다 똑같이 타운하우스처럼 일일이 지어진 게 아니라 집마다 특색이 있는데요. 네, 이렇게 뛰어노는 공간 충분하고, 어, 전원생활의 또 로망이죠. 텃밭 공간이 어, 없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텃밭 공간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요. 보시면 바로 옆에 공간. 네, 여기에 텃밭을 가꾸시면 좋은데 바로 네, 수전 설치가 이쪽으로 되어 있어요. 네, 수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텃밭을 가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의 외관에는 벽돌로 다 붙여서 마감을 했고요. 뒤에 공간 한번 보여드릴까요? 뒤에 공간도 여유가 있던데요. 네, 벌크형 엘피지 보이고, 네, 풀들 다 없앤다고 했었을 때 여기 공간도 꽤 넓습니다. 여기에 창고 같은 거 조그만 거 갖다 놓으시면 될 것 같고, 텃밭 공간이 여기가 왜 좋냐면요, 부엌 공간 와서 네, 내가 키우는 이런 채소들을 바로바로 갖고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네, 마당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부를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네, 요 지금 식탁이랑 의자를 여기다 갖다 놓으셨는데 네, 요것도 주고 가신다고 하시네요. 네, 보시면 요쪽에 네, 지붕을 딱 씌워서 네, 여기 공간에서 쉬는 공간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철근 콘크리트예요. 네, 튼튼하게 외관이 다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네, 바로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네, 현관은 넓게 빼두셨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바로 왼쪽 편에 네, 신발장이 있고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오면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네, 그리고 안쪽에 공간이 네, 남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그리고 같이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네, 넓은 화장실이 보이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에 식탁을 두셨는데요. 네, 두신 이유는 네, 어머님들 바깥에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은 현관을 거치지 않고 네, 이 문으로 바로 밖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거실 공간을 지금 보고 계시고요. 거실 공간에서 보셨을 때 네, 큰 문, 창, 통창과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드는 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소파에 앉았을 때 느낌 보여드릴까요? 티비를 보면서도 네, 마당이 한눈에 보여요. 네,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부엌 공간이고요. 네, 부엌 공간은 다른 집보다는 살짝 작은 감은 있습니다. 네, 부엌 공간이고 네, 부엌 공간 옆에서 보이는 네, 거실 부분. 네. 그리고 부엌 공간에서 다용도실이 바로 있는데요. 여기 문으로 마당으로 바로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 문에서 네, 이렇게 마당으로 네, 바로 나가서 텃밭 공간 네, 할 수 있고요. 어, 우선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약간 젊은 감각으로 지어져 있는 느낌이랄까요? 네, 거기에다가 일 층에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방에서는요, 네, 바로 신유 저수지가 은은하게 보입니다. 네, 이쪽은 방이고요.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이 층 올라가는 으로 붙박이장을 이렇게 만들어 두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 있는 붙박이장 있는 요 창문에서 네, 이렇게 이 층 창문에서 바로 네, 신유 저수지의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창문에 이제 높은 침대가 딱 있으면요, 여기 view가 네, 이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창문에서 view가 보이고, 여기 방은요 또 안에 네, 부부 욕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환기창문 있고요. 그리고 대망의 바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남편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담배 피러 일 층으로 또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여기 문을 열면 쫙 펼쳐지는 저수지 view. 네. 굉장히 조용하면서도 네. 아, 여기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보시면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요 어머님들은 요 테라스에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마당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테라스까지. 네. 방수 처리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 철근 콘크리트 튼튼하게 지어져 있고요. 그리고 음봉이기 때문에 어디든 쉽게 갈 수 있고 도로 조건이 너무나 좋습니다. 네. 저수지 view가 은은하게 보이는 요 철근 콘크리트의 요 음봉의 전원주택이 궁금하시면요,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네, 저희가 현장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어 그리고 저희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희한테 매물 내주시면요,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저희가 하루 종일 여기에 있어요. 네, 그래서 손님분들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고 오시면 현장에 요 비밀번호 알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로 저희 OK부동산 어플에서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네이버 카페나 이런 곳들도 네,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그쪽에서 저희 많이 같이 소통해요. 그러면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부동산은 오케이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